화물운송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유류비에 대한 부담을 안고 계실 텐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 정부에서는 2001년부터 화물운송 종사자의 유류비 사용에 대하여 일정 금액을 지원해주는 화물차 유가보조금이라는 정책을 운영 중입니다. 그렇다면 화물차 유가보조금 지원 대상자는 어떻게 될까요? 우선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에 따라 허가받은 경유, LPG 또는 수소를 연료로 사용하는 사업용 화물차이면서 화물자동차 운전 업무 종사 자격이 있어야 합니다. 또 하나 바, 사, 자, 배로 시작하는 노란색 번호판이 달린 차량을 운전하는 사업자라면 누구나 대상이 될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입차주님들이라면 누구나 완제, 매출제, 무제 등과 상관없이 지원 대상이 될 수 있으며 개인적으로 사업자를 내시고 화물일을 하시는 분들 또한 대상에 포함됩니다. 유가보조금의 지급 기준 한도량은 경유의 경우 최대 적재량을 기준으로 설정하는 것이 원칙인데요. 이때 만약 차량을 개조하여 적재량을 늘릴 경우 늘린 적재량을 기준으로 유가보조금이 지급됩니다. 유가보조금 신청 방법으로는 우리 국민, 신한과 같은 은행사 또는 삼성, 현대 같은 지정카드사를 통해 화물복지카드를 신청하면 되는데요. 화물복지카드 발급을 위한 필요 서류로는 신분증, 차량 등록증, 사업자 등록증이 필요합니다. 화물복지카드 신청은 인터넷 전화 상담으로도 신청이 가능하며 발급 기간은 약 10에서 14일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